네, 안녕하세요. 개똥철학자입니다. 좋은 아침이죠? 예, 어제 예, 집사람이 이불 또 갈아줬어요. 아, 우리 집사람 참 부지런해요. 예, 이렇게, 야, 이거 좀 보여드릴게요. 액션. 예, 발, 이불 속에서 이제 이렇게 발 펄럭거린다고 하죠, 어른들. 예, 그거고. 예, 오늘 할 얘기는 뭐냐면, 에, 사과하지 마. 예, 사과하지 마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아, 유튜브들 보면 사과를 너무 잘해요. 네. 이유인즉은 사과하지 말라는 이유가, 아, 왜 사과를 안 해? 잘못했으면 사과를 해야지. 그러는데, 예, 제 생각은 다릅니다. 아니, 지금 들어온 사람들이 나이가 제가 보는 것들이 주로 최하 삼십오 세 이상으로 이렇게 제가 보고 있거든요. 아니, 그런데 사회생활이나, 어, 사, 그 뭐야, 삶을 안 살았다, 안 살았나요? 유튜브에서 새로 사는 거예요? 아, 너무 애기 같아. 아니, 그 사회에 있을 때, 예? 그런 걸 다 배우고 와서 사과할 짓을 아예 하지 말아야지. 심심하면 사과한대, 보면. 예? 사과도 정중하게 하지도 않으면서 심심하면 사과한대. 아니, 최대한 사과를 안 할라, 사과할 짓을 하지 말 것을 생각을 해야지. 맨날 사과합니다. 뭐, 죄송합니다. 뭐 합니다. 아니, 최대한은, 아니, 그러니까 사람이 잘못을 안 할 수는 없는데, 나이가 많이 먹었으면은, 어? 뒷담화나 아니면 거짓 정보나 아니면 잘못된, 어, 행동이나 사과할 짓을 마, 말해야지. 맨날 사과한대, 보면. 에? 사회생활 그거 어떻게 한 거야, 도대체? 어떻게 살아온 거야? 어? 큰 일도 아닙니다. 뭐 크게 뭐, 뭐 특이하게 해가지고 유튜버에서 특이하게 해가지고 유튜버나 유튜버만의 문화에서 잘못하는 게 아니라 일상에서 있으면서 살아가면서 느끼는 일들을 잘못들을 많이 해요. 어? 그건 아니지. 맨날 사과 그냥 말로 잠깐 사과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하고 좀 있으면 또 며칠 있으면 또 아 이거 잘못했으면 사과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또 같은 걸 또 반복해서 잘못을 해요. 예? 이게 뭐요? 아, 사과하지 마세요. 그렇게 사과하려면 사과 과수원이나 차려서 사과 과수원이나 해. 어, 이 양반들아. 아유, 참. 어? 답답합니다. 보면 답답해.
무슨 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어? 이렇게 유튜버들 보면 모순 덩어리가 너무나 많아요. 어, 저도 물론 부족한 인간이지만 앞뒤가 맞는 게 진짜 열, 어, 열 가지 말 중에서 한두 개? 한두 개 정도? 그런 유튜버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요? 다 거짓말쟁이, 구라쟁이, 사기꾼만 유튜브 하는 거요? 예? 아니, 어느 정도 해야지. 그리고 가족은 왜 이렇게 건드는 거요? 어? 아유, 참. 한심을 넘어서 두심하네, 진짜. 사회생활 안 하고, 나, 그, 왔나. 사과는, 사과하지 마세요. 그리고 사과할 행동을, 어? 사과해야 될 짓을 아예 첫, 애초에 하지 마셔. 이 양반들아. 무슨 애기도 아니고, 그냥. 어? 아니, 왜 그런 행동을 왜 하는 거야, 도대체가. 사과할 짓을. 어? 내일 모레면 서른다섯이면은 평균 서른다섯 이상으로 보면, 어? 이제 중반, 후반으로, 인생의 중반, 후반으로 이제 넘어가는 사람들이, 아유, 참, 씁쓸합니다. 제발요. 정신 차리고 사과할 짓을 최대한 만들지 마세요. 에? 그러다가 진짜, 진짜 잘못한 거에서 진정 어린 사과를 하는 거지. 심심하면 사과합니다, 사과합니다. 어, 과수원 사과보다 더 많게 생겼어. 이 양반들아. 제발 정신 차립시다, 우리. 아우, 진짜 너무 지저분해. 유튜브 이거. 아우, 대통령하고 독대하고 싶어. 어? 유튜버 때문에. 이런 방송 광고 일 인 매체 때문에. 아우, 지저분해. 더러워 죽겠어, 아주 그냥. 어? 좀 진짜 깨끗한 유튜브 만들어 봅시다. 이거, 어, 이게 다 문화예요. 문화고 습관이고 관습이 돼. 어? 후배들한테는 어떻게 할 거야? 우리 어? 밑, 다음에 오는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할 거야, 도대체? 당신들 때문에 자꾸 쓰레기가 쌓이는 건지 모르지? 나 하나쯤 잘못해서 뭐, 어? 이상 있겠어? 그런 생각들 갖고 있잖아. 근데 이상이 겁나게 있어, 이 사람들아. 당신들이 그 말 한마디, 그런 행동 한 번 한, 한 것이 사회에 진짜 쓰레기요. 응? 제발 정신들 좀 차립시다. 잉? 사과하지 마요, 이제 앞으로. 예, 이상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